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어몽어스를 한번 더 뛰어볼 거입니다. 자, 그리고 어몽 오늘 유튜브를 많이 못 올렸죠. 죄송합니다. 요, 그래서 오늘 요즘은 대세게임 어몽어스를 올리려고 했, 할 거입니다. 자, 어몽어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얘들아, 시작하자. 시작하자니까. 얘들아, 왜 시작 안 하니? 얘들아, 시작하자. 오, 됐다. 시작한다. 됐어, 시작하자. 일, 제발 임포스터. 아, 괜찮아요. 크론도 이 임포스터 잡는 재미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내 님각하게 한번 잡아볼까, 임포를. 지도 보면서. 금유실에 두 명. 어? 음. 흠. 음. 음. 흠. 전기실. 으아! 야! 민트야! 너 뭐하니, 근데? 검정이 보고 있었잖아. 민트야. 크크크. 바보 아님, 민트? 야, 민트. 민트 죽어라. 어? 갈색아. 야, 빨리. 아니, 민트라니까. 왜 공, 공고야. 아니. 검 고고고? 검 아닌데. 검 아니라니까, 얘들아. 그렇다면 이거라도 시안티비 어떻게 주세요라도 계속 쓴다. 어, 할 수 있는 건 시안티비. 자, 결국 죽어서 임무밖에 못하게 됐지. 이거라도 쓰면 그래도 이게 낫다. 이거라도 쓰는 게. 와, 선량한 시민을 왜 보내, 왜 보내니, 얘들아. 으, 미션이라도 해야지.
어, 주황아 왜? 야, 그래도 욕은 좀. 민트야, 얘들아. 민트야. 갑자기 갈보고? 내 말을 들으라고, 얘들아. 내 말을 들으라고, 얘들아. 안 들리겠지만 말을 들으라고. 내가 나 죽임. 민트. 민트야, 민트야. 민트야. 민트라니까, 민트. 주황아, 빨리 선택해. 주황아, 왜 안 선택하니? 오, 됐다. 엥? 갈색은 갑자기 왜 민트 한 명도 안 했어? 와, 어떻게 이런 일이. 아, 내가 끝까지 얘들아. 요령이 돼서도 내가 해준다. 아야, 맞다. 이거 못하지? 자, 자. 아, 여기쯤? 가자. 자, 됐다. 자, 그럼. 끝. 슈바.